어? 안 받네요. 나는 믿고 보내줄래. 가보자! 찍기 가보자고! 헉, 됐다! 아, 오케이. 근데 똑같은 애가 또 왔어! <laughs>
꿈여우박스.
좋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그건 내 이웃이 아니야! 악몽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한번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 설명을 먼저 읽어보면요. 초보자에게는 추천하지 않고 도플갱어를 들여보내면 바로 죽고요. 이웃들한테도 뭔가 문제가 생겼고요. 이 뒤에 가려진 건 뭔지 모르겠거든? <laughs> 오케이, 나이스! 아나 잘했어. 신분증 주시겠어요? 여기 로고가 화살표가 두 개밖에 없네. DDD 로고가. 벤저! 벤저! 벤저 어떻게 하더라? 벤저! 벤저! 드디어 도플갱어 잡았어! 벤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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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벤저! 벤저! 죄송해요. 보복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보는 앞에서 신고해버렸어. 일단 신분증 주시고요. 네. 로고가 있고 632 525 984 964 632 525 984 964. 뭐가 다를까? 출입 유튜버. 아, 여기 DDD 로고가 화살표가 원래 위로 봐야 되는데 아래를 보고 있네. 그치? 원래 위 보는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나 좀 잘하는데? 이제 벌써 적응돼버렸는데? 안녕? 내 목소리는 다들 왜 이렇게 굵어? 자, 얘는 큐아첼? 큐아첼인가요? 큐아첼? 2-4. 9개의 눈. 공중에 떠있음. 어? 나도 공중에 떠있고 꼬리가 있는데. 방금 나한테 텔레파시로 보낸 거 아니지 않아? 636 463 636 463. 어? 번호가 특이하네. 636 463 636 463. 한번 말을 걸어볼까? 외모가 별로라고 말을 걸어보자. 봐봐, 지금 텔레파시로 대화를 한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이 대화를 하잖아. 그게 얘가 입이 없는데 대화가 가능하다는 걸 표현한 걸까? 아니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걸까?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안 받네요. 나는 믿고 보내줄래. 가보자! 찍기 가보자고! 제발, 제발. 헉, 됐다! 아, 오케이. 근데 똑같은 애가 또 왔어! <laughs> 방금 들어갔으니까 뭐 가짜겠지 뭐. 가짜가 아닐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죽여야 될 것 같은데? Danger! Danger! 공습경보! 공습경보! 경찰력 총동원!
Dormammu?
아, 또 왔어! 왜 자꾸 와! 세 번 연속이야! 여기 로고 잘못됐다. Danger! Danger! 이번엔 진짜 과짜 과칠이야! 죽었다. 오케이! 삐에로? 게임 하나 할래? 네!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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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울라 울라 울라. 아, 카드가 다 쓰면 이기는 건데 6장 되면 지는 거야? A O Q Q. 이겼다! 된 거야? 원카드 비슷한 거 같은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다음 기회를 노려야겠네. 우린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거야. 아, 야, 겁나 개 발려놓고 허세 부리지 마! <laughs> 끝나버렸는데? 야! 악몽을 물리쳤습니다! 야! 감으로만 해가지고 해볼까? 찍기 실력 6번만 찍어서 성공하면 되잖아. 찍기 실력 한번 가보자고. 자, 이번에는 여우의 감으로 서류를 일체 보지 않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일단 못생겼고요. 근데 외모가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아. 원래 이런 외모일 것 같이 생겼어. 그래서 통과! 나이스! <laughs> 방금 통과했으니까 Danger! Danger! 다음! <gasps> 야, 처녀 귀신 같은 애가 왔는데? 이분은 뭔가 하나가 빠졌을 것 같아. 이분 보내자. 그럼 나는 죽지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럼 나 죽어? 눈이 왠지 이쪽에 하나가 없는 게, 왼쪽에만 눈이 하나 없는 게 뭔가 원래는 눈이 8개 있는데 하나가 없는 게 아닐까? 왠지 아닐 것 같아. Hello. 오, 아까 나왔던 그 친구? 이분은 왠지 통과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나랑 같은 빨간 눈이니까. 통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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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